자, 이렇게 되면 함수 개수를 구해보자. 또 x에서 x로 함수니까 얘가 정의역이고 얘가 공역이야. 자, 유한집합이니까 그림 그리면 돼. 자, 이런 함수 개수를 구하자는 거지. 자, 근데 다음 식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자. 근데 생각해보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가만 생각해봐. 이 식을 성립하는 x가 세 가지밖에 없어. 맞지? 그러니까 이 조건을 지켜야 될 x가 세 가지인 거야. 그지? 넣어봐. 아, x가 마이너스 3일 때도 이 식이 성립해야 되구나. 그럼 x에다 마이너스 3을 넣어볼래? 그럼 f-3 빼기 f3이 0이라는 뜻인 거야. 그럼 f-3이랑 f3이 같다는 뜻인 거지. 아, 일단 너가 대응되는 결과랑 네가 대응되는 결과는 같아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죠? 그럼 또 0을 넣어보는 거야. 왜냐면 이게 실수 전체 정의역이 아니거든. 요 세 가지에서만 성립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럼 0을 넣어볼까? f0-f0은 0이래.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맞지? 다시 말해서 x가 0일 때는 특별한 제한이 없다는 뜻인 거야. 원래 그런 거니까. 그래서 제한이 없다는 뜻인 거야. 아, 조건이 없다는 거구나. 0에서는 이 뜻인 거야. 그럼 x에다가 또 3을 넣어볼까? 3을 넣으면 f3-f-3이 0이야. 그럼 이 둘이 또 같다는 거야. 아, 그럼 총합적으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이다? 결국 f-3은 f3이랑 같아야 되는 것이며 f0은 프리한 놈인 거야. 그지? 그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다현이하고 하진이하고 선생님이 식당에 갔더니 메뉴가 세 가지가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어떻게 메뉴를 시켜야 돼? 다현이하고 선생님은 어떻게? 같은 메뉴를 시켜야 되고, 하진이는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자유로 골라도 된다는 뜻인 거야. 맞지? 그러면 다현이하고 내가 고를 수 있는 메뉴 몇 가지야? <clears throat> 세 가지지? 하진이는? 그 답이 몇 가지? 9가지가 답이다 뜻인 거야. 문제 그런 뜻인 거야. 그래서 함수 개수 문제는 이렇게 식당 가서 메뉴를 고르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게 쉬워. 그게 대응이거든. 쌤, 우리 저거 먹어요? 이렇게 할까? 저거 먹어요? 이렇게 할까? <laughs> 대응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